경기도 가평 임야입니다. 2만 평 조금 안 됩니다. 도로 접해 있고요. 전기 있습니다. 건축개발 가능한 땅인데 감정가가 6억 8천입니다. 두 번 유찰이 됐고 한 번 변경했고 연달아서 세 번 유찰했고 그리고 11월 달에 변경된 그 금액으로 다시 6차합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 변경이 잦았죠. 즉 좋은 물건이라는 겁니다. 언제든지 취하가 될 수 있는 물건이에요. 지역이 가평이에요. 도로 조건 좋고 건축 개발 가능한 땅이에요. 하지만 땅의 상황, 현장, 드론 영상 포함해서 설명드립니다. 2차 1월 13일 2억 3천 기다리셔도 될 것 같아요. 7차나 8차 배짱 있다면은 좀 더 기다려서 9차 8천까지. 그런데 8천대까지는 남아있을 물건이 아니고요. 7차, 8차 1억대 들어가는 것이 가장 적합해 보입니다. 시멘트 포장길 도로 이 안에 있고 바로 이 땅 아래 대지로 전용이 된 펜션 전원주택 큰 것이 한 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도로 조건으로 건축 개발이 가능한 겁니다. 공시지가 5억 6천2백짜리예요. 제가 자체 감정을 하면 18억입니다. 그런데 현재 6차 2억 3천 들어가니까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죠. 그래도 배짱이 있다면 한 번 더 기다려서 1억대 들어가시는 게 좋겠다. 이 땅의 시세는 낮게 잡으면 25억, 중간가 82억, 높은 가 165억입니다. 적어도 80억 이상은 할 수 있는 건축 개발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이 물건 이미 영상을 올렸던 것이라 링크를 드릴 테니까 물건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래 내용의 링크를 드릴 테니까 그 링크 누르시고 해당 물건 상세하게 현장 드론 포함한 설명 보시고 입찰하시면 되겠습니다. 가평 1억대 입찰 제한드리고 2만 평 조금 빠집니다. 도로전기 다 있기 때문에 건축개발 가능합니다. 이 땅 바로 아래 붙어있는, 이 땅 바로 아래 붙어있는 땅이 대지입니다. 아주 큰 집이 있어요. 같은 도로 조건이기 때문에 건축개발 행위 가능합니다. 본물건에 대한 상세 정보 필요하신가요? 컨설팅 계약하시면 드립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여러분들의 새희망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리고 굳이 수도권에 몰려 살지 말고 좋은 땅, 특히 임야 낙찰 받으셔서 백세 넘게 삽시다. 전국적으로 흩어져서 삽시다. 국토균형 발전 이룹시다. 여러분들 땅에 나라로부터 치유복지비가 지원이 되게 하는 입법, 여러분들 땅에 나라로부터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을 받은 국민들이 여러분들 땅에 와서 소비하게 하는 입법까지 가자. 그 목적을 가지고 공매경매 물건을 수단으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밤 7시 영상이 공개되니까 꼼꼼히 보시고 공부가 되는 영상 쭉 올라가는 영상들 매일 한 개 이상 올라갑니다. 꼼꼼히 보시고 땅을 활용하는 방법 배우시기 바랍니다. 본 물건에 대한 상세정보 컨설팅 계약하신 분께만 드립니다. 감사합니다.